나이 때문에 포기했나요? 지금 시니어들이 몰리는 숨은 일자리. 60세가 넘으면 99%가 겪는 놀라운 현실은 몸은 건강하고 의욕은 넘치는데 막상 일하려고 보니 경비나 청소 일자리만 보여서 실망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시니어의 연륜을 필요로 하면서도 몸이 편하고 매달 100만 원 넘는 수입을 올릴 수 있는 새로운 직종들이 뜨고 있습니다. 첫 번째, 실버 아파트 택배 전담원입니다. 요즘 대단지 아파트에서는 거동이 힘든 어르신이나 바쁜 직장인을 위해 단지 내에서만 택배를 분류하고 배달해주는 시니어 인력을 대폭 늘리고 있습니다. 일반 택배처럼 트럭을 몰고 다니는 게 아니라 단지 내 거점까지만 배달된 물건을 손수레로 이동시키면 됩니다. 배달 건수와 근무 시간에 따라 월 100만 원에서 많게는 150만 원까지 안정적인 수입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디지털 헬퍼 및 키오스크 강사입니다. 요즘 식당이나 은행 가시면 무인 단말기 때문에 당황한 적 있으시죠? 여러분처럼 어려움을 겪는 동년배들에게 키오스크 사용법이나 스마트폰 활용법을 가르쳐주는 직업입니다. 지자체나 복지관에서 파견하는 형태로 시니어의 마음을 가장 잘 아는 시니어가 가르칠 때 효과가 좋아 정부 지원이 엄청나게 늘었습니다. 전문 지식이 없어도 기초 교육만 받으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할머니, 할아버지, 어린이집 파견입니다. 아이들을 좋아하신다면 이보다 좋은 직업은 없습니다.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 가서 아이들에게 옛날 이야기를 들려주거나 예절을 가르치는 일입니다. 하루 두세 시간 짧게 근무하면서도 보람이 크고 여러 군데를 병행하면 수입도 쏠쏠합니다. 국학진흥원이나 지자체 채용 공고를 반드시 확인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이 모든 일자리는 노인인력개발원이나 시니어클럽 홈페이지에 있습니다. 인터넷이 어려우시면 지금 당장 가까운 동주민센터 일자리 창구에 가서 나이 제한 없는 사회활동 지원 사업 리스트를 뽑아달라고 하세요.